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퇴전략 오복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멋있게 사는 자와 안쓰럽게 사는 자의 특징 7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4050 모임을 약 300회 모임을 주관하고 모임이 끝날 때마다 저는 항상 주제 발표를 모임분들에게 경험담으로 얘기를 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얘기를 듣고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그 결과 제가 멋있는 자, 안쓰러운 자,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요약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나이 들어도 잘 사는 사람의 특징 7가지. 첫 번째입니다. 얼굴에 화기가 돕니다. 화, 평화할 때 화, 화기, 환한 웃음기가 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얼굴에 상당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화기 도는 모습. 두 번째입니다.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하는 사람이 좋습니다. 밝은 표정으로 먼저 인사하고 먼저 다가가고 상대방 입장을 배려해주는 대화. 얼마나 좋습니까? 세 번째, 가끔 봉사하는 사람이 좋습니다. 뭐 거창한 봉사가 아니라 행사가 끝나고 나면 쓰레기를 정리한다거나 뒷자리를 정리하거나 뭐 그런 남이 사실 하기 싫은 그런 일을 꼭 정리하는 분이 있습니다. 참 잘 사는 사람입니다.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그죠? 네 번째, 자기 먹은 돈은 잘 내는 사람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모임 때 모자라면 해결도 해줍니다. 당연하지 않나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이 한 10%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좋은 덕담을 하는 분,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분, 이 솔루션, 해결책을 제시하는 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것도 긍정적인 솔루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식이 끝나면 가끔 2차까지 가지만 절제하면서 과식이나 과음을 하지 않는 분이 사실은 잘 사는 사람입니다. 과식하고 과음하시는 분은 그 당시는 멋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끝까지 가더라도 과식하지 않고 과음하지 않고 절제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시작부터 끝까지 신사숙녀로 잘하다가 인사까지 잘하고 미소로 헤어지는 사람. 이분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할 일을 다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미소로 헤어지는 사람은 굉장히 건강하고 그리고 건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도 잘 살고 여유 있는 사람의 특징 7가지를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제 나이 들어 못 사는 여유 없는 삶의 특징 7가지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건 듣기가 좀 거부하니까 빨리 지나갈까요? 빨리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찡그린 인상입니다. 이왕이면 웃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찡그리지 맙시다. 두 번째, 이야기를 부정적으로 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부정적인 사람은 10년이 지나도 똑같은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을 보고 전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서 변화해야 됩니다. 변화는 일상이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세 번째, 봉사하지 않고 받아먹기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죠. 그 다음에 모임에 늦게 와서 적게 내고 끝까지 잘 먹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먹은 거는 자기가 내야죠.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엉뚱한 얘기를 가끔 합니다. 그것은 자기 생각만 한다는 얘기거든요. 엉뚱한 얘기는 가급적인 삼갑시다. 조금 자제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3차, 4차 끝까지 가서 뽕을 뽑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본인에게 가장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자제하시면 참 좋은 분들이 많은데 이런 생각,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곱 번째, 술 취하면 정말 반성희롱 같은 그런 분들, 그리고 술 취하면 몸가짐이 비틀어지는 자, 이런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절대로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어 못 사는 여유 없는 사람의 특징으로 얘기를 7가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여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여유 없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